우리 장전제일교회 예꼬들 안녕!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온 우리 친구들 멋있어요. 자, 이제 우리 기도하고 찬양 시작할게요. 예쁘게 기도손하고 눈 꼭 감고 선생님이 기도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알아갈 수 있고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번 주는 고난주간으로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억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부활주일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기뻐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부활의 기쁨, 그러한 예수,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언제나 감사하고 사랑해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좋아요. 우리 친구들 이제 신나는 찬양하면서 예배 시작해볼게요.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한 번 더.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내가 사랑하는 내 친구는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 찰칵. 좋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 마음속에 믿음의 씨앗이 꼭꼭 심기게 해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씨앗 찬양해 볼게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내리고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살아가요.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살아가요. 한 번 더. 믿음의 씨앗을 내 맘에 뿌려요. 믿음 뿌리, 믿음 뿌리 내 점프 쑥쑥 자라 열매 맺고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며 예수님처럼 순종하며 살아가요. 짠! 좋아요. 자, 이제 예쁘게 무릎 꿇고 우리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은 부활주일이라 부활 찬양 한번 불러볼게요. 무덤에 머물러 예수 내 구주 새벽 기다렸네 예수 내 주 원수를 다 이기고 무덤에서 살아나셨네. 어두움을 이기시고 나와서 성도 함께 길이 다스리시네. 사셨네 사셨네 예수 다시 사셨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꼬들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도 우리 예꼬들을 지켜주시고 오늘 부활주일을 허락하여 주셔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우리 죄를 깨끗게 하시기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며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허락하여 주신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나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에게 또 영원한 생명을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오늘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부활의 생명과 또 하나님 그 기쁨과 은혜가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예꼬들의 각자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마음 가운데 기쁨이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루빨리 우리가 만나서 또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어, 하루빨리 진정되어지고 또 물러가게 해주셔서 우리가 일상들이 회복되어지고 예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날이 하루빨리 오도록 하나님 우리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고 그날이 올 수 있도록, 그래서 기쁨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길과 환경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어, 지금 이 시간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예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꼬들, 우리 다 함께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의 우리 제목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말씀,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 아멘. 예꼬들, 우리 지난주에 나누었던 말씀 기억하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우리 죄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하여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야라는 그런 마음들로 기뻐하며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하지만 이 많은 사람들이 끝내는 예수님을 아주 무서운 형벌, 십자가에 못 박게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많은 고통을 당하시고 피 흘려 죽으시게 되었어요. 예꼬들, 예수님을 사랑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가족과 친구들과 제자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보고 너무나도 슬펐어요. 그래서 오늘도 무덤 앞에서 엉엉 울며 슬퍼하고 있는 한 여인이 있네요. 예수님 너무 보고 싶어요. 마리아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었어요. 그렇지만 볼 수 없다는 생각이 너무나도 슬펐어요. 그래서 무덤 앞에서 엉엉 울었어요. 그런데 예꼬들, 삼 일이 지난 후에 마리아의 얼굴에 헉, 웃음꽃이 피었네요. 예꼬들, 마리아에게 그리고 예수님에게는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우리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해요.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쿵! 커다란 돌무덤에 예수님이 묻히셨어요. 그리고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났어요. 삼 일째 되는 날인 안식일 첫날에 누군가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왔어요. 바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예요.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 나도 예수님이 돌아가신 게 믿기지 않아. 두 사람은 예수님이 너무 보고 싶어서 새벽이 되자마자 향유를 들고 돌무덤을 찾아왔어요. 두 사람은 근심에 쌓인 채 무덤에 도착했어요. 그때였어요. 쿵! 갑자기 큰 소리가 나면서 땅이 흔들렸어요. 와! 예수님의 무덤 문이 열려 있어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는 너무 무서웠어요. 그때 천사가 두 사람에게 말했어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예수님을 찾고 있다는 걸 알아요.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아요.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여기 와서 예수님의 빈 무덤을 보세요.
무덤을 들여다보니 정말 예수님이 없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어서 가서 이 소식을 사람들에게 알려주세요.
천사는 두 사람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전하라고 하였어요. 어서 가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자. 두 사람은 기뻐하며 예수님 소식을 전하기 위해 사람들에게 달려갔어요. 예수님과 다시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니 너무 기뻤어요. 마리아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때 예수님이 두 사람 앞에 나타나셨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우리와 앞으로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하셨어요. 오늘은 다시 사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부활주일이에요. 예수님은 모든 죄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마지막 날에 부활하게 되어요. 우리 친구들은 우리의 죄 때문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나요?
그럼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도 마지막 날에 부활해서 언제까지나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게 될 거예요.
예꼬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멘! 예꼬들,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 예꼬들도 믿지요? 아멘. 그 믿는 우리 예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을, 부활의 기쁨을 허락해 주신답니다. 예꼬들, 우리는 이렇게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하지만 부활하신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임을 우리는 깨닫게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랑을 깨닫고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아요. 나만 그 사랑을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하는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을 전해요. 예수님의 부활의 기쁨을 전해요. 그리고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허락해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 예꼬들이 전하는 거예요. 친구야, 교회 가자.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셔. 그리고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 라고 전할 수 있는, 예수님을 전하고 부활의 기쁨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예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꼬들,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어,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부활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우리 예꼬들이 기억하고 감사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꼬들, 그리고 많은 친구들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우리 예꼬들이 되도록 해요. 우리 그렇게 고백하는 예꼬들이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두 눈을 감고 전도사님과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예배를 드리는 부활 주일이에요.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며 어, 생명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을 때에 우리에게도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부활의 기쁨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 놀라운 기쁨의 사실들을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친구들에게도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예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믿음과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부활의 기쁨이 되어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늘 감사하며 하나님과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닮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보고 싶은 예꼬들, 오늘 예배를 드린 우리 예꼬들을 축복해! 부활절 예배 우리 예꼬들 잘 드렸지요? 예꼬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을 기뻐하며 우리가 큰 소리로 한 번 더 외쳐볼게요. 뭐라고 외칠까요? 네, 그렇게 외쳐봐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맞아요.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지만 죽음 그대로 끝나지 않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그리고 나에게도 영원한 생명과 부활의 기쁨을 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 주간 동안 우리 예수님, 나에게 그 기쁨을 주신 예수님, 나도 그 기쁨을 전하는 우리 예꼬들, 그리고 친구들에게 그 기쁨을 전하는 우리 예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꼬들, 그리고 내일부터는 우리 구약 성경 읽기가 시작돼요. 부모님과 함께 말씀을 읽을 건데요. 말씀을 읽고 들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예꼬들 마음 가운데 기쁨과 용기와 힘을 허락해 주신답니다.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예꼬들과 늘 동행하기를 축복하며 우리 한 주간 열심히 말씀 읽도록 해요.
그리고 예꼬들 하루빨리 만나서 우리가 주일날 모여서 예배드리고 싶지만 아직까지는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예꼬들 어, 하루빨리 우리가 만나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간절하게 우리 함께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도록 해요. 그리고 어, 만나서 예배 드리는 그날까지 우리 예꼬들 건강하고 씩씩하게 지내는 거 잊지 않기해요. 그래요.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밝은 모습으로 만날 때까지 우리 늘 씩씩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가는 우리 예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꼬들, 우리 다음 주에도 밝은 모습으로 건강하게 만나도록 해요. 예꼬들 사랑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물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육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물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육 절 말씀.
안녕. 쪼이 챗.